제삼십삼 회 서울가요대상이 십구 일 케이에스피 돔에서 개최될 예정이라는 소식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으며 이를 무시하기 힘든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 권위 있는 행사는 지역과 국제적인 관객들로부터 상당한 관심을 받았으며 그들은 이 대단히 중요한 행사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내부자에 따르면 카리스마 넘치는 가수 김호중가 다가오는 시상식 리허설에 참석했으며 이로 인해 팬들의 기대감과 관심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그의 리허설 참석은 팬들 사이에서 큰 흥분을 일으켰으며 그들은 그의 공연을 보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삼십삼 회 서울가요대상에서 김호중은 축하 무대에 출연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행사의 웅장함을 더 높일 것입니다. 그의 리허설 동안 관객들은 김호중의 공연에 대해 감탄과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그의 재능이 빛을 발하며 현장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을 매료시켰습니다. 행사 주최 측에 따르면 김호중은 그의 레퍼토리에서 다섯 가지 다른 악기를 연주함으로써 재능을 선보였습니다. 그가 각 악기를 짧게만 사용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모든 사람들을 감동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그의 공연은 그의 음악에 대한 헌신과 열정의 구현체였으며 모든 사람들을 경외심으로 가득 차게 만들었습니다. 작곡가 조영수는 그의 음악적 재능을 칭찬하며 그의 뛰어난 능력을 강조하였습니다. 그의 칭찬의 말들은 제삼십삼 회 서울가요대상에서 김호중의 공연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김호중의 새로운 모습을 기대해주세요. 그는 잊지 못할 공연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삼십삼 회 서울가요대상이 곧 개최될 예정이라는 소식에 라인업과 수상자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다가오는 이벤트는 수많은 인기 아티스트들이 무대에 오를 예정이며 그것은 대단히 화려한 광경이 될 것입니다. 십구 일 목요일 제삼십삼 회 서울가요대상은 송파구 서울올림픽공원 케이에스피 돔체육관에서 개최될 예정이며 이 장소는 상징적인 행사를 개최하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서울가요대상의 수상자들은 엄격한 심사 과정을 거쳐 선정되므로 이는 시상식의 신뢰성과 권위를 더욱 높여줍니다. 이외에도 유명한 최지우를 비롯한 다양한 배우들과 방송인들이 시상식에 참석할 예정이며 이는 행사의 화려함과 명예를 더할 것입니다. 더욱이 인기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의 작가인 정원이 행사에 참석할 수도 있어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